안녕하세요. 저는 Future Academy 방학 특강으로 다니고 있는 16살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강의를 들은 거를 노트 정리를 할 것인데, 강의의 제목이 무엇이냐면 최재봉 교수님이 강의를 해주신 포노사피엔스라는 주제로 제목으로 강연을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노사피엔스란 무엇일까요? 포노사피엔스란 포노와 사피엔스가 합쳐진 말인데, 사피엔스란 것은 현명한, 슬기로운 또는 지혜 등을 뜻하는 말이고, 포노는 인류를 뜻하는 호모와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 그 폰을 합쳐서 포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포노와 사피엔스를 합쳐서 포노사피엔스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나라 대한민국의 95%가 현재 스마트폰을 사용 중이죠. 그렇다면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는 더욱더 온라인 시대로 들어갈 것인데, 저희 나라의 이제 플랫폼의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물론 저희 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플랫폼 시대가 도래할 것인데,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일단 저희 나라는 대표적인 플랫폼이 네이버하고 카카오톡 같은 이제 대표적인 플랫폼들이 있죠. 또 세계적인 대표적 플랫폼을 따지자면 구글, 아마존 등이나 이제 영상 서비스 등을 하고 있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유튜브 같은 플랫폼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갑자기 플랫폼을 얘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앞으로 인류의 생활 공간과 모든 부가 디지털 플랫폼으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는 앞으로 모든 기준은 데이터로 정하되 중요한 것은 팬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팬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팬덤은 무엇인가요? 팬덤은 저희 방탄소년단의 아미, 트와이스의 원스 같은 그런 팬이라고 이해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팬덤에 의해서 성공하냐 실패하느냐가 결정이 된 거죠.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는 포노사피엔스가 표준으로 바뀌기 때문에 포노사피엔스가 표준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상으로 강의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